어머. <laughs> 자, 안녕하세요. 어, 농일 아산별곡의 김소영입니다. 여기 아, 오늘요 아로니아 따러 왔는데요. 아로니아가 아, 자, 좀 이따 보여줄 거. 완전 이 저기 어, 이 장마 비에 다 떨어져 가지고 아로니아가 달린 게 <laughs> 없어요. 올해 올 봄에 냉해 입었잖아요. 그 달린 거 없는 데다가 올해 장마가 너무 계속 이 오래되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인가 달린 게 없어서 지금 <laughs> 저희 저기 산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우리 산속으로 산속으로 들어왔는데 으름 달에 있던 곳에 한번 가보려고요. 그래서 어, 야, 완전 이, 이 여기가 저희 계곡을 쓸었네요. 지금 이 장마지고 처음 들어와 봤는데 어, 완전 계곡을 쓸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완전 계곡을 쓸었어요. 계곡이 깨끗해졌어요. 어, 자, 갑시다. 이게, 이게 으름나무인데, 이게 지금 저 원래, 어, 원래 저희가 저 위에 지금 깊은 산속에 으름 엄청 많이 열리는데 지금 <laughs> 으름 잘 있나 달에 잘 있나 구경하러 가는 거거든요. 안녕하신가? <laughs> 어, 저번에 제가 들깨밥 매다가 어, 영지버섯 발견했잖아요. 원래 제가 여기 산에 봄에 어, 나물 나오면 나물 뜯으러 다니고 어, 영지버섯 제가 군락을 발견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영지버섯 군락을 가보려고 하는데, 자, 어, 이렇게, 자, 갑시다. 자, 나무가, 이 큰 나무가 쓰러졌어요. 엄마, 이게 무슨 나무였죠? 이게 무슨 나무였죠?
낙엽송.
아, 낙엽송 나무. 아, 자, 이 나무로 잘라서, 와, 와. 자, 이 나무로 다 잘라가지고 집 질라고 그랬는데, 이 오늘 요번 피해 이렇게 넘어갔네요. 후. 자, 어머, 우리 집 산삼 어디 있어요? <laughs> 우리 집 산삼. 우리 집 산삼. 요거 <laughs> 길, 여기 그래도 살아남았네. 아, 이거 어, 남았네요. 살아남았네. 산양삼삼. 아, 산양산삼인가요? <laughs> 하여튼 산삼, 장뇌삼인가요? 어우라. 이 여기가 지금 다 어, 활엽수, 어, 뭐죠? 상수리나무, 도토리나무가 엄청나요. 어, 상수리나무가요. 산삼 먹고 <laughs> 산삼 먹고 <laughs> 힘내라고요? 자, 계곡이 어떻게 됐나요, 여기까지? 오세요. 산삼 한 뿌리 드릴게요. 우리 표고버섯은 어떻게 됐나? 어, 자,
이게 무슨 방법이지?
네? 이거는, 이거는 독버섯. 이야, 으름이 어디 갔나? 우리, 우리 으름 따던 데가. 괜찮은가 모르겠다, 으름. 어, 뭐, 아니고, 거미. 왜요? 어, <laughs> 이게, 이게 나가 틀어졌어? 우리 으름을 보러 왔는데. 으름나무. 자, 가을에는 도토리 많이 주워서 묵혀 드세요. 건강에. 어, 예. 근데요, 어, 여기는 완전 멧돼지도 엄청 많이 살아요. 이 멧돼지 야생동물들, 이 저희가 이 도토리하고 이런 거 안 주워 가니까 밤, 또 밤도 엄청 많아요. 밤나무도. 어, 이게 밤나무, 밤나무, 상, 상수리나무, 도토리나무, 이게 엄청 많아가지고, 어머나, 여기도 이렇게, 어우, 여기, 여기 처음 왔는데, 엄마, 전에 저기, 어머나, 자기야, 이거 봐. 이 골탕이 이거 봐. 어머나, 어머나. 여기가 다 이렇게 쓸려 내려갔네? 어머나. 잠깐만.
오, 여기가 이렇게 쓸려나 내려갔네? 어머, 웬일이야. 오, 아니요, 윤진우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황금주 선생님 버섯도 재배해, 아니, 저희 먹을 거 그냥, 어, 그냥, 어, 그냥 산속에다가, 어, 그냥 산속에다가 저희가 세워놨어요. 그래서 물 주고 특별히 그런 거 없이 그냥 비 내리면, 어, 어, 그냥 자연적으로 지가, 어, 어, 뭐 비 내리면 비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오면 오는 대로 해서 표고버섯에서 향이, 어, 좀 제법 나더라고요. 따먹으면. 음. 그리고, 어, 멧돼지. 예, 멧돼지가 와서, 어, 어, 보지는 못했는데, 그래서 멧돼지 잡는 그거, 어, 이거 뭐죠? 그것도 도구도 설치했거든요. 어, 산이 평지, 평지 아니에요. 굉장히 가파라요. 지금 저희가 평지 쪽으로 와서 그렇지 굉장히 가, 가파라요. 어, 근데 이게 지금 오늘 저희가 이 산이라 안 와봤는데, 이, 이렇게, 어머나, 어, 이렇게 됐는데 처음 봤네? 어머, 다 쓸려 내려갔네. 여기 계곡은, 계곡은 <laughs> 깨끗해도 좋다고 그랬더니, 엄마, 산은 저렇게 쓸려 내려갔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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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오, 목소리가, <laughs> 자, 목소리가 맑고, <laughs> 자, 아이, 목소리 맑지는 않아요. 자, 숙제예요. 우리 일 인 방송 제작 스쿨에서, 음, 삼십 분 이상 방송하기 <laughs> 숙제. 자, 어, 어, 자, 으름나무 있는 대로. 어, 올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농산물들이 이게 다 막 쪽파, 이 저희 도구거든요. 도구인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쪽파도 다 녹아나가지고 없대요. 이제 잠깐, 예, 으름덩클 여기 있다. 여기서 엄청 많이 열렸었는데. 으라. 자, 그러니까요. 산의 형태도 바꿔놔. 예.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으름나무. 여기에서 지금 이, 이 밤나무를 타고 올라간 거예요. 어. 이게, 이게 지금 으름나무인데, 이 으름나무가, 으름이 어디 열렸나 보자. 이 밤나무를 타고 올라간 게 이게 다 으름나무거든요. 어, 으름이 이제, 이제 눈 씻고 찾아봐야겠네. 어디 갔나? 이게 다 으름나무인데. 자, 으름나무 옆에 어, 표고버섯 저희가 해놓은 게 있는데, 오라라라. 자, 표고버섯. 어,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이런, <laughs> 이런 열매들도 있네. 우와. 저 위로 더 올라가 봐야겠네. 산이 어떻게 됐나? 산이 어떻게 됐나 한번 올라가 봐야겠네. 자기야, 저 위로 올라가 봐야겠다. 어, 아, 지금 가시. 이걸 어떻게 지나가? 자, 다 막 쓰러지고, 이, 이 나무 이렇게 해놓은 거, 표고버섯 나무 해놓은 거 따고 있어요? 여기 그 산삼 심어놓은 거는 잘 됐어? 다 죽었어요? 그래. 한국 바나나, 으름.
멧돼지가 여기 왔다가.
이, 이거, 이거, 멧돼지, 그죠? 이거 멧돼지가 이렇게 다, 막, 이거 헤집어 놓은 거 봐요. 이 멧돼지가 다 헤집어 놓은 거예요.
산삼 하나.
어머, 조심.
어, 내려가 보자.
이것도 밤나무인가 보네. 그죠?
안 나오고.
밤나무, 상수리나무, 완전 다. 네, 조심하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거 다 물렸네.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나. 저렇게. 어머나, 웬일이야. 계곡은 깨끗해져서 좋다 했는데 이게 완전 산, 산이 무너졌네. 어머. 네, <laughs> 잠깐만 이제. 자, 자, 아, 저희 저 위에까지 한번 더 올라가 볼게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자, 제가 이따가 어, 술 저장하는 땅굴 팠어요. 어, 땅굴 팠거든요. 이따 방송 한번 더 할게요. 자, 안녕히 계세요. 아침 맛있게 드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